음주운전 과속으로 19세 여성을 숨지게한 범죄자. 지난해 6월 27일 오전 0시 45분 전주시 덕진구 호남제일문 사거리에서 A씨는 술을 마시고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을 몰다 스파크 차량을 들이받아 운전석에 있던 당시 19세의 B양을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당시 A씨의 차량 속도는 무려 시속 159km. 과거에도 두 차례 음주운전 처벌을 받은 A씨는 2016년에는 정차를 요구하는 경찰관을 차로 치어 상해까지 입힌 전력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에게 채혈을 하겠다고 하여 음주 측정도 하지 않은 채 구급차에 탄 A씨는 곧장 편의점으로 가 술을 사 마시는 술타기 수법으로 범행을 무마하려 하기까지 했습니다. 경찰의 부실한 초동대처 탓에 무기징역까지 처벌할 수 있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를 적용하지 못하고 법정에 선 A씨는 징역 6년을 선고받았습니다. 1심에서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다던 A씨. 항소를 한 끝에 재판부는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는지 의문이 든다 지적하며 원심 6년을 깨고 징역 7년을 선고했습니다. 꽃다운 청춘을 지게 한 벌이 고작 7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